네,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아이리스 건샵입니다. 자, 오늘은 신제품 들고 왔어요. 마루이사의 G 삼십육 C Plus 모델입니다. 기존에도 마루이사의 G 삼십육 C가 있었던 걸로 알고 있는데 어, 저희가 샵을 운영한 이후로는 받아본 적이 없어요. 그래서 처음으로 받은 마루이사의 G 삼십육 C 전동 모델입니다. 블로우백 모델은 아니고요. 단발, 연사, 안전장치 이렇게 있고 스톡이 접이식 스톡이다. 뭐 이 정도는 그냥 보기만 해도 다들 아실 거라고 예상합니다. 구성품으로는 본체, 탄창, 그리고 총구 마개, 여타 부속품들, 육각 렌치와 볼트, 이스나마나한 비비탄, 전체적인 구성품의 모습입니다. 특이점이 있다면 가스건과 다르게 이런 핀들이 눌러서 빼는 방식이 아닌 육각 렌치로 돌려서 빼줘야 된다는 거죠. 굳이 뺄 일이 있을까 싶습니다. 자, 배터리 수납은 이 앞쪽 핸드가드를 분해해서 하는 건데 얘는 핀으로 눌러서 빠져요. 상단의 핀을 눌러서 빼시면 앞쪽이 열리게 되는 방식이고요. 자, 여기 보시면 이쪽에 선이 잘 정리가 되어 있습니다. 타미야 잭이고요. 여기가 뭐냐면 여기는 이제 벨크로 타입 찍찍이가 있어요. 배터리를 이쪽에다가 고정하는 형식으로 되어 있습니다. 고정을 해서 선 꽂아서 정리를 잘 한 다음에 다시 핸드가드를 덮어서 사용을 해주시면 됩니다. 뭐 사실 전동건은 설명할 게 별로 없죠. 뭐 탄창, 노멀 탄창 들어있고요. 여기다가 그냥 넣고 배터리 꽂아서 격발하시면 끝! 그래서 오늘은 설명을 하기보다는 사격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이렇게 사격까지 해보고 오셨습니다. 단발도 그렇고 연발도 그렇고 굉장히 좋은 집탄성을 가지고 있는 거를 확인할 수 있어요. 전동건들이 가스건에 비해서 굉장히 집탄이 좋은 거를 볼 수 있지만, 그냥 마루이는 그냥 쏘면 쏘는 대로 아 굉장히 집탄이 잘 모이게 돼서 좋은 것 같아요. 그리고 제품이 좀 저렴하게 나왔습니다. 지금 나온 이 정도 금액이면 거짓말 조금 못해서 이엔씨 전동건을 살 돈에서 조금 더 보태면 살 수 있는 뭐 그런 정도의 금액으로 나왔는데, 어, 가격도 착하고 폴리머 바디다 보니까 그렇게 무겁지 않고 집탄 좋고 그리고 컴팩트하게 들고 다닐 수 있고 굉장히 좋은 제품으로 출시가 된 것 같습니다. 가스건은 가스건만의 매력이 있습니다. 반동이 있고 분해 조립 이런 것들도 리얼리티하게 어, 완전 실총과 똑같진 않지만 굉장히 재밌게 쓸 수 있는 게 장점이라면, 전동건 같은 경우는 집탄성이 가스건보다는 훨씬 좋다, 이런 걸 장점으로 꼽을 수 있겠죠. 마루이라는 브랜드의 G 삼십육 C Plus 보고 오셨습니다. 다음번에도 재밌어 보이는 제품이 있으면 또 소개해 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